얘가 엉덩이로.
어, 엉덩이로.
아, 오빠 이걸 가질게. 아, 아 너도 이거.
시, 시, 시작.
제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, 랜덤 게임, 게임 스타트. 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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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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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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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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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집에, 끼집에, 세시나게, 아머리 메세비야, 비어, 어, 어, 레하, 레하, 레사마하, 깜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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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, 어, 어, 또 시간을 따라가, 베이지, 아이에, 시즌 시즌 거베이지, 아이어트비야, 메시아라, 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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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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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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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.
어, 넘어질 것 같아요. 오, 잘했어요. 인사, 이제. 인사해야죠, 인사.
안녕히 계세요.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본격적으로 끝나보겠습니다.
아, 그놈의 본격적으로.
아니야. 그러면 안녕. 아니 오빠 끝나기 전에 이걸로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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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
아, 끝났잖아. 노래 했잖아. 인사 빨리 해. 인사해줘, 인사. 아니, 인사해달라.
자 이제 본격적으로
인사해달라고. 아, 본격적으로 말고.
끝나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그러면 가볼게요. 그럼 안녕.
안녕.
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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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격적으로 가보겠습니다.
쟤는 왜 저래요? 예.
안녕.
안녕. 잘 가요. 얘 좀 데리고 가요, 얘 좀.
왜요?
아, 얘 데리고 가라고요, 얘.
안녕. 진짜로 안녕.